안녕하세요, 초목원입니다. 초목원이요. 어, 여기서 열심히 난로를 만들고 있는데, 근데 전화가 왔어요. 어, 위에 동네에서 집 뜯는다고 어, 뭐 좋은 거 있으면 가져가래요.
근데
그래서 가봤더니만 아유, 대들보가 몇 개 나왔어요. 대들보하고 요런 거 하나 나왔어요. 요거. 요게 떡매는 아니고 옛날에 그, 어, 가마니 짜고 새끼 꼬고 할 때 집, 짚을 부드럽게 만들려고 이렇게 두드리던, 두드리, 두드리던 그 떡매로 그런 망치, 옛날에 쓰던 그거 하고, 그리고 포크레인으로 집을 막 떴는데 요게 하나 쏙 나왔어요. 이렇게 잘 안 빠지거든 이게. 거의 다 포크레인으로 뜯으면은 왕창 부서지는데 여기 딱 이렇게 어, 문하고 문틀하고 이렇게 완벽하게 보존돼 가지고 나왔어요. 이렇게. 문틀이 근데 간격이 너무 넓어. 이게 간격이 좀 좁아야 되는데. 그리고 이게 이게 이 문이 나왕이에요. 나왕. 나왕이고 문틀은 소나무, 소나무인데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. 요거는 문틀, 문, 이고 대들보 이쁘게 생겼죠. 이거를 물로 싹 씻어, 싹 씻어 가지고 물로 씻어가지고 생긴 대로 뭐 만들면은 뭐 되겠죠? 아, 이거는 <coughs> 이 원대들. 아이씨, 큰일 날 뻔했네. 요건 딱 대들보 같이 생겼죠? 아, 대들보.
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거는 마루, 마루 위에 이렇게 곡선으로 딱 생겼던 거 대들보. 오늘의 수입 대들보. 아, 대들보 몇 개 가져왔어요. 요거 가지고 이제 뭘 만들든지 보겠습니다. 언제 뭐 만들면은 한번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